김기사 오셨어요? <laughs> 난 원래 화면빨이 잘 받아. <laughs> 그래서 엄마가 쟤는 누구니? 막 이래.
너 실물이 훨씬 나아, 내가 봤을 때.
아, 그만 크게 말해줄래?
시, 혜선이는 실물이 짱이에요.
<laughs> 아무튼 그래가지고 밥을 먹으니까 여섯 시야.
음.
막 되게 막 아홉 시 같은데 여섯 시야. 그래서 거기서 안녕.
안녕.
얘는 울산에서 온 김한이에요.
네, 반갑습니다. 네.
<laughs>
아, 지금 실시간이야?
아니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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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
삼십오 세. 방년 삼십오 세 방한 나이들.
우리밖에 없어.
<laughs> 동, 동, 어, 동백꽃 무슨 촬영지래.
일본, 일본. 그래, 그래. 나도 갔다 왔잖아.
아, 근데 어떻게 하나. <laughs> 너 맨날 뽀뽀하는 사진 올리는데.
<laughs>
<laughs> 뽀뽀하는 것 때문에 막, 막 보다가도 막 꺼버린다.
아, 아, 그때 거, 거기는 내 뽀뽀한 사진이 없었던 것 같은데.
<laughs> 아니, 그거 구석구석 내가 어떻게 아냐고. 네가 어디 갔는지 막 스토커요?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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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
아, 진짜 너 하루를 무슨 사십팔 시간처럼 지낸 것 같은데, <laughs> 어제. 뭐 집에만 가면 대화가 별로 없대. 아, 그런 거 가지고 막 그러고.
어. 아, 경상도 남자라서 무뚝뚝하다 그래. 츤데레라 그래.
그러니까 내가 습관, 근데, <laughs> 아, 진짜.
야, 너 정도면 말 많은 건데. <laughs> 네가 대화를 못 이끄는 건 아니고?
그런, 그런, 그런 건 아닌데.
<laughs> 이렇게 말이 많은데?
아, 진짜.
<laughs>
몰라, 이게.
얼굴이 작은 김한이.
아, 아니.
앞으로 와. <laughs> 말 잘 듣는 김한이. <laughs> 봐봐. 거기 있어봐.
역시 유튜버는 다르다.
말 잘 안 해줘. 진짜 헤어질 때 헤어지자고 하는 거지.
그래서, 음,
근데 여자는 좀 헤어지는 말을 그런 식으로 쓰거든. 무기. 어떻게 나오나 보.
근데 알, 알, 여기가 괜찮아. 어. 경주에서. 아, 내가 저번에 갔던 카페가 저기도 갔었어.
아, 여기 나 안 가봤어.
아, 또 계속 오면은 나한테 연락을 줘요.
원래 일 년에 한 네 번 오는데 올해 처음 온 거야.
음.
코로나 때문에.
음.
네, 기일이니까 왔지.
나는 아버지 길 잘 안 갔는데 너는 그래도 되게 잘 간다. 멀리서.
나 얼마 안, 안 된 줄 알았는데 사 년 됐다. 여기가 이게 벚꽃길이잖아.
아, 여기, 아, 그래.
어, 벚꽃 키면 예쁘다.
뭐, 잘 안 해.
그럼 그래도 몇 번 왔는데.
그러니까.
근데 이제 올 때마다 누구를 데리고 온단 말이야. 왜 차를 운전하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반반 운전할 수 있는 애들 데리고 오는데, 생각해보니까 오면 여기 또 친구들이 이렇게 있잖아.
그러니까, 너가 그런 것 같더라 그랬어. 음, 음. <laughs> 그렇지.
그냥 와도 되는데, 나만 와도 되는데.
그렇네.
저 그럼 편의점 사주세요. <laughs> 어, 좀 봐.
나도. 음.
아, 나 가까이 가고 싶지 않아.
오, 신기.
와! 우와!
신기. 아, 내가 이상하게 나왔네.
이쁘다, 그지?
네, 뭐, 아.
너 원래 이상해. I love you, I love you, I love you, I love you, I love you.
너무 귀엽지 않아?
치즈네.
응, 귀엽지?
어. 맛집일 것 같아. <laughs> 여기 경주는 어딜 가도 신발을 벗어.
야채 콩나물 빼고 무하고.
빰.
보면
맞아. 그 사진 보면은 그나마 기억이 나는 거야. 하늘 봐.
진짜 예쁘다.
언니 사진 찍을까? 찍을래?
아니? 너 찍어줄게.
아니야. 아니, 아니. 나 좀 많이 찍었어. <laughs> 나랑 똑같은 짓 하고 있어. 언니 저기 금붕어까지 있어.
어, 너무 귀여워.
나 저기서 사진 찍어줘. 금붕어에서 그.
어. 이게 누구지?
그때 술이나 한 잔 사주면 돼. 언니 우정양곱창 월요일날 문 닫아?
어?
아, 아니?
우정양곱창 먹을까?
거기 갈 수 있으려나? 여덟 시면 문 닫던데?
아, 그래?
저 진 거 안 좋아해요.
왜 헤어졌는데?
어, 막 이상한 소리 늘어놓길래.
이상한 소리 뭔데?
그런 그런 건 아닌데 그런 느낌이야. 그냥 부딪혀보기 전까지 잘 모른다고. 근데 안 부딪혀봐도 보이니까 부딪혀서 앞에서 깨지고 있으니까 야 이거네. 나 절대 하면 안 되겠다 이러면. 여자친구한테도 그 정도는 안 한 것 같은데.
뭐 꺼내준다. 기대해도 되는 건가?
아니? 예.
뭐야?
어, 카드야?
뭔데?
돈이야. 로또 아니야, 로또. 미친놈.
이런.